노래말로 배우는 영어 Birds are singing in the tree 노래 가사에 나오는 말입니다. Birds are singing in the tree라고 하는 말, 새들이 나무에서 노래하고 있어요. 그런 말이거든요. 자 이제 뭐뭐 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이 노래 말에 나오는데 이 공식으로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요. 그냥 이 노래 말을 하나 알아두십시오. Birds are singing in the tree. Birds are singing in the tree. 새들이 나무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말들요. 이 음, 비동사하고 ing 비동사라고 하는 것은 is, am, are 이런 표현이 들어간 것은 이 비동사를 하는데. 그런 말 몰라도 좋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표현들만 쭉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표현을 몇 가지 살펴볼까요? I am eating. I am eating. 나는 먹고 있는 중입니다. 나는 먹고 있어요. 그런 말이고요. You are working. You are working. 당신은 일을 하고 있군요. He is sleeping. He is sleeping. 아, 그 사람은 잠을 자고 있습니다. She is playing the piano. She is playing the piano. 그 여자는 피아노를 치고 있는 중입니다. 땡똥땡똥땡똥땡똥땡. She, <laughs> She is playing the piano. She is playing the piano. 그 여자분은 피아노를 치고 있는 중입니다. They are studying. They are studying. 그들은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Won't you come and sing with me? Won't you come and sing with me? 이리 와서 나와 함께 노래하지 않을래요? 그런 말이죠. Won't you 뭐뭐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상대방에게 권유하거나 요청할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 Won't you? Won't you come? 요, 발음 조심해야죠. Want. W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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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n't hold your hand to your mouth. Won't. 야, 자, 여러분 한번 해보실래요? 손을 가지고세요. 여러분 입을 한번 이렇게 가려 보세요. 입에다 이렇게 딱 대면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Won't. Won't. 그러면 You can feel air. 그러면은 입에서 이렇게 바람이 훅 하는 나오는 소리가 이게 훅훅 하고 이게 손이 어유 바람아 하고 이렇게 손이 다 있는. <laughs> 한번 해보세요. 자, 손을 won't. 대고서 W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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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w won't. won't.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Won't you come and sing with me? Won't you come and sing with me? 이리 와서 나와 함께 놀이하지 않겠습니까? Won't you 하면은 뭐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상대방에게 권유하거나 요청할 때 쓰이는 말입니다. 몇 가지 예문을 또 만들어 볼까요? Won't you play baseball? Won't you play baseball? 야구 시합하지 않을래요? Won't you drink milk? Won't you drink milk? 우유 한잔 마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유 좀 먹지 않을래? Won't you drink milk? Won't you get up? Won't you get up? 일어나지 않을래? 늘 잠꾸러기한테 아, 빨리 일어나. 아직도 안 일어날 거야. 계속해서 잠만 잘 거야. 할때 쓰는 말입니다. 빨리 일어나. 하는 말. 일어나지 않을래? 하는 말을 Won't you get up? Won't you get up? Won't you get up? Won't you get up? You get up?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이게 전부 다 노래에서 나왔던 표현들이에요. Birds are singing in the tree 그리고 Won't you come and sing with me 하는 말이요. 노래를 여러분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ABC 노래를 다시 듣고 그다음에 이제 따라 볼 기회를 가질 겁니다. 노래 스탠바이. 주세요. A B C D E F G H I. W. 어때요? 불러볼만 했습니까? 그 노랫말 속에서요 우리가 저 영어 표현을 갖다가 무조건 그냥 뭐 이렇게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노랫말 속에서 같이 노래를 부르다 보면은 그게 이제 저절로 외워지거든요. 우리 노래 아는 거있어요 Do you know any Korean song? Um, I just know like some pop songs. <laughs> 어 한국 유행가 뭐가 있을까요? For e x a m l e 예를 들자면. Oh. 어. 야. Yeah. 뭐? The the e e m u That's the only song I know. 한번 해 봐요. 한번 해 봐요. 자, 이거 해. Okay. Will you sing with me? Sure. Okay. 같이 해 줄게요. From the beginning. 어. 사랑이 무에 지 사는 게 무에 지 I'll sing a See, I'm not very good, but I don't know. I But you have to try. 그래요. 근데 이게 봐. 무슨 의인지도 모르지만은 그래도 그 노래를 갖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저절로 이렇게 외워지거든요. Yeah. 그참 중요한 겁니다. 네. 음. 여러분이 이번에는요. 노래를 불러 볼 차례입니다. 여러분 그 가사를 이렇게 보면서요. 반주곡을 들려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이 직접 한번 따라 불러 보시기 바랍니다.